Oh, she didn't expect to meet anyone. She paid attention and half once she was awesome. He was. 어, 최근에는 고발색 립스틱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. 그캐러미테스 립스틱은 마치 그 세럼을 입술에 바른 듯이 굉장히 촉촉한 그런 조명을 받은 듯한 그런 어떤 효과 때문에 피부가 더 화사해 보이는 그런 볼수 있습니다. 어, 완전 대박! 깜짝 놀랐어요. 어, 립스틱을 바른 것 뿐인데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아 이거 지금 살수 있어요? 저 원래 라네즈 립스틱 쓰고 있었는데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He showed himself